받으소서. 하늘의 평화, 지극히 높은 곳의 영광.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음.
그때 바리사이 몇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 어서 이곳을 떠나십시오. 헤로데가 선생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가서 그 여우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보라, 오늘과 내일은 내가 마귀들을 쫓아내며 병을 고쳐주고 사흘째 되는 날에는 내 일을 마친다. 그러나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날도 내 길을 계속 가야 한다. 예언자는 예루살렘이 아닌 다른 곳에서 죽을 수 없기 때문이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예언자들을 죽이고 자기에게 파견된 이들에게 돌을 던져 죽이기까지 하는 너. 암탉이 제 병아리들을 날개 밑으로 모으듯 내가 몇 번이나 너의 자녀들을 모으려고 하였던가. 그러나 너희는 마다하였다. 보라, 너희 집은 버려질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어라 하고 말할 날이 올 때까지 정녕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십시오.
오늘 복음을 이제 읽으면서 어, 뭐 다 그렇진 않다고 생각했었는데 어, 이 부분에서 어, 바리사이 중에도 이런 사람이 있었구나라는 거 다시 이제 보게 됐어요. 좀 잊고 있었어요. 좀 나쁘게만 <laughs> 이렇게 봤었, 보고 이렇게 굳어졌는데 이제 오늘 첫 번째 시작되는 거 보시면은 바리, 바리사이들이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한테 이제 어, 어서 이곳을 좀 피하시라. 어, 헤로데가 선생님 좀 죽이려고 작정하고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피하도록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역시 이제 율법학자들도 그렇고 바리사이들 중에도 그렇고 저희가 주로 이제 부정적인 것들을 많이 봐서 그랬지 이들 중에도 예수님을 이제 추종하고 예수님을 지지하는 이들이 이제 있었다라는 걸 오늘 이제 보게 됨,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놓쳤던 부분이었던 거 많이 어떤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좀 읽으면서 뭐 다른 것보다는 조금 엉뚱할 수는 있는 건데, 저는 예수님하고 소크라테스하고 좀 비슷한 점들을 좀 한 세 가지 정도 찾아봤어요. 우리가 뭐 예수님, 모하메드, 공자, 석가 뭐 이렇게 해갖고 시대 세계 세계 사 대 성인 뭐 현자들 이렇게 얘기할 때 네 명을 얘기하는데, 오늘 이거를 보게 되면은 이제 이거는 이제 세 번째 말씀드리는 이제 공통점이긴 한데, 헤로데가 죽이려고 합니다. 얼른 피하십시오. 근데 피하지 않, 안, 않고 이제 얘기를 하는 모습은 소크라테스가 이제 나중에 죽을 때 자기 절친이었고 제자였던 이제 이 친구 크리펜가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어. 네, 크라톤이가 크리톤이가 크리톤이 자기 이 친구이자 자기 스승인 소크라테스를 피신시키려고 했던 무산됐던 것과 이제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둘의 이 모습을 보면은 비슷한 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 이상 넘어가면 기억하시기가 좀 어렵고, 그래서 세 가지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슷한 점이 뭐냐면은 첫 번째로는 소크라테스도 그렇고 예수님도 그렇고 사시면서 단 한 줄의 글도 남기지 않았다. 이건 이제 둘이 이제 비슷한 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소크라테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뭘 중요하게 생각을 했냐면 굉장히 그 생생한 대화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본인의 본거지였던 아테네에서 청년들하고 끊임없이 대화를 하고 이거를 또 물어보고 하는 이제 이런 대화를 통해서 이제 일깨우는 역할이 자기 역할이라 생각을 해서 이러한 방법들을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때 나오게 된 게 뭐냐면 이제 다 아시다시피 소크라테스라고 하면은 철학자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썼던 방법이 이제 이거예요. 이제 문답하는 거고, 두 번째는 산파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문답이라는 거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 끊임없이 물어보고 어, 그게 진짜 맞냐, 그게 맞는 거 같냐, 이제 어떻게 생각하냐 계속 질문하고 물어보고 물어보고 하면서 나중에 이제 보면은 내가 그럴듯하게 맞다라고 알던 것이 참된 앎이 아니었다라는 거를 이제 어, 본인이 깨우치게 만들어주는 방법. 그래서 문답법을 계속 이렇게 하는 게 이, 어, 이 소크라테스의 방법 중에 하나였어요. 근데 이거는 소크라테스가 어, 이제 부모님의 영향을 많이 받은 거예요. 아버지는 이제 석공이셨고 조각가셨고, 그다음에 엄마는 아이를 낳는 걸 도와주는 산파였던 거예요. 그래서 아빠는 이제 아버지는 조각 돌을 이렇게 쪼는 그래서 이제 그 모양을 만들어가는 사람이었는데 본인의 방법이 아버지의 방법과 크게 다르지 않다, 비슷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자기가 하는 이런 이 소크라테스의 문답은 결국에는 형체가 이제 없이 그럴듯하게 보였던 이 본인이 알고 있었던 것에 문, 질문을 하면서 아, 그게 아니었구나라는 거를 이렇게 이렇게 쪼개면서 모양을 만들어가는 거다라는 걸 이제 이, 이 방법을 이제 사용을 한 거죠. 근데 이게 아버지의 역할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 아버지는 이제 돌을 쪼개는 석공이었고 나는 교육적인 석공 역할을 했다라고 이렇게 어, 얘기하지 않았는데 소크라테스는 교육적인 석공 역할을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어머니의 영향인데, 어머니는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산파였던 거죠. 그러니까 산파는 이제 지금은 없는데 이전에는 이제 있으셨잖아요. 동네에 그 애기 낳는 거 도와주시는 분들. 그래서 그분들이, 근데 산파는 본인이 직접 애를 낳는 게 아니잖아요. 애를 낳게 도와주는 분이지. 그러니까 마찬가지다. 나는 애를 직접 낳아주는 사람이 아니라 이 사람이 내가 하는 질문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본인이 막 괴롭기도 하고 내가 알았던 게 그런 게 아니었나라는 거를 알아가는 과정을 통해서 아, 이게 그럴듯하게 진짜인 줄 알았는데 봤더니 진짜가 아니었구나라는 거를 알아서 진짜 그럼 참된 앎이 뭔지를 본인이 찾아가게 만들어주는 산파 같은 역할을 내가 하는 거다라고 해서 이제 소크라테스의 방법을 이제 산파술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는 거죠. 소크라테스는 이래요. 근데 예수님의, 예수님 역시도 어떠시냐? 기록을 한 게 없어요, 예수님. 그러니까 본인 예수님을 이렇게 따랐던 이 마르코 학파가 마르코 복음을 썼다고 하고, 네, 루카 학파가 루카를 쓴 거고, 마테오 학파가 마르코를 쓴 거고, 또 뭐 요한의 추종자들이랑 같이 해서 요한이 이제 이 요한복음을 쓴 거고, 이제 그 이, 이 예수님이 하셨던 것들을 기록했던 여러 가지 뭐 어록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합쳐져 갖고 복음서가 됐는데 예수님 쓰지 않았던 거죠. 근데 예수님 마찬가지로 쓰지 않으셨고 예수님이 하셨던 것들을 이렇게 보면은 예수님도 스스로 깨닫게 만드는 이 산파술에 굉장히 능하셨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를 요한복음 한번 팔 장 한번 보실까요? 요한복음. 요한복음 팔 장을 보시면은 간음하다 잡힌 여자의 비유가 여기 나와요. 근데 여기에서 어, 어떤 거냐면은 이제 이 산파술과 비슷하다고 보는 게 어, 예수님 논, 문답하는 것도 비슷하다고 보, 보여지는 게 팔 장 칠 절을 보면은 뭐라고 하셨냐면은 이제 돌을 들고 그 한가운데 있는 여인을 죽이려고 했을 때 어, 죄 없는 사람들이 먼저 돌을 던져라 라고 하면서 이제 어, 이렇게 질문을 던지세요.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거를 던지려고 하다가 던지지 않죠. 그리고 팔 장 구 절에 보면 어떻게 됐냐면은 그들은 이 말을 듣고 나이 많은 자들부터 시작하여 하나씩 하나씩 떠나갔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씩 하나씩 떠나갔다라는 거는 본인 스스로 나도 좀 이게 말지 못한데 뭐 이런 이제 뭔가 본인의 깨달음이 있으니까 돌을 던지고 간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셨던 것들도 일종의 본인이 깨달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산파 같은 역할은 산파술, 어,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소크라테스의 무기록과 예수님의 무기록, 소크라테스의 산파술과 예수님의 어, 뭔가를 알아가게 깨달게 만드는 산파술, 어, 공통점 하나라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뭐, 뭐 다 그래요. 이게 어, 자기가 살던 동네에서 대접받지 못한, 못했다라는, 그래서 소크라테스가 살았던 아테네 사람들이 소크라테스에게 대해서 가졌던 태도나 예수님의 고향이었던 예수, 나자렛에서 그 나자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무시한 것과 비슷했다, 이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걸 보면은 어, 소크라테스가 좀 말을 예쁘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해요. 근데 이 아테네 사람들이 소크라테스에 대해서 가졌던 여러 가지 큰 반감들이 이제 있어, 있었던 거죠. 추정컨대 그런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이거를 고발을 당해서 재판정에 갔을 때, 어, 이제 이제 그, 그 당시에 아테네의 이 재판은 어, 재판관들이 있고 한 오백일 명 정도의 재판관이 있고, 재판의 내용이 전반부하고 후반부로 나눠서 전반부에는 이 사람이 유죄냐 무죄냐는 거를 결정을 짓고, 무죄일 경우에는 거기서 끝나는 거고, 유죄일 경우에는 재판부 후반부에 가갖고 이제 이 재판관들이 어 이제 어 그 형량을 정하는 거예요. 뭐 얼마, 뭐 사형, 뭐 기타 등등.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나중에 사형을 받고, 사형을 받은 한 달 후에 독 미나리 즙을 먹고 이제 이, 이 소크라테스가 죽게 되잖아요. 근데 이 과정 중에 오백일 명의 재판관들 중에 맨 처음에는 어떻게 됐냐면 이백팔십 대 이백이십일로 이제 이백팔십 찬성이었고 이백이십일이 반대였어요. 그러니까 뭐 근소한 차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 이제 소크라테스가 내가, 내가 재판정에서 얘기를 할 때 내가 받아야 될 거는 벌이 아니라 오히려 나는 상을 받아야 될 사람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나중에 이제 삼백육십 명이 재판, 이 찬성을, 이거 사형이다라고 찬성을 하고 백사십일 명이 이제 반대를 해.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사형을 당하게 되는, 굳어지게 된 거죠. 이게 보면은 이제 듣는 사람에 따라서는 소크라테스가 하는 얘기가 굉장히 거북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특별히 어떤 힘을 가지고 어, 형량의, 아니, 그 유무죄를 정하고 형량을 정하는 어떤 거를 가질 수 있었던 재판관들에게 있어서 소크라테스의 이런 좀 약간 이 좀 거스르는 얘기, 뭐 진보적인 얘기들은 재판관이라고는 보수적인 사람들에게 굉장히 좀, 어, 아, 기분이 좀 나쁠 수 있는 것 같아요. 감정이 상하니까 이제 무죄를, 무, 이 유죄로 넘어간 사람이 더, 사형에 넘어간 사람이 더 많았으리라 좀 보여져요. 근데 예수님도 이렇게 보면은 예수님도 이렇게 예쁘게 말씀을 하시지 않는 적들이 많이 있, 있잖아요. 예, 그렇게 보면 그 직선적으로 말, 말씀하시는 분들 많이 있는데 이 부분을 보면 또 예수님이 어, 어, 비슷비슷하신 것 같은데, 어쨌든 예수님도 고향에서 무시를 당하셨죠. 무시라기보다는 이제 인정받지 못한 거죠. 마르코복음 육 장 사 절을 이렇게 보면은 이제 그게 나오는, 나옵니다. 나자렛에서 무시를 당하시다. 마-, 마르코복음 육 장 사 절.
네, 예언자는 어디에서나 존경받지만 고향과 친척과 집안에서만은 존경받지 못한다라고 하면서 어, 반감을 가졌던 아테네 사람들의 소크라테스에 대한 감정이나 이 여기 고향에서 예수님이 하셨던 얘기를 듣고 뭐 그분을 무시하거나 또 했던 얘기를 듣고 아, 제가 저럴 위치가 아닌데라고 하면서 반감을 가졌던 사람들이 가, 이, 이, 가지고 있었던 그런 감정들이 뭐 비슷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왜? 또 이제 영화 같은 거 보시더라도 어, 슈퍼맨을 보시더라도 그렇고 뭐 스파이더맨을 보시더라도 그렇고, 슈퍼맨 같은 경우에도 본인 직장에서 얼마나 바보 취급을 당해요. 근데 영웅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본인 직장에서 못 알아봐요. 그 스파이더맨을 보시더라도 자기 학교에서 되게 직장에서 바보 취급받는 사람으로 나와요. 어수룩해 보이고 놀림을 받죠. 그러니까 아, 이게 영웅들의 공통점이 이렇게 이런 건가? 그런 이제 어, 공통점이 여기 두 번째 볼 수 있는 것 같고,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 소크라테스의 굉장히 친한 친구였고 제자였던 크리톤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죽으면 안 된다라고 하면서 피신을 시키려고 했지만 소크라테스가 거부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탈출 계획이 무산이 되죠. 그래서 결국에는 한 달 뒤에 사형 선고 받고 한 달 뒤에 이제 독 미나리즙 먹고 이제 죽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것도 보면은 예수님께서도 이런 이제 위기 탈출의 기회가 있으셨는데 거부하셨던 모습이 있었던 것 같아요. 요한복음 십팔 장 십 절을 볼까요? 요한복음 십팔 장 십 절을 보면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은 예수님 이제 잡혀가시게 되는 거예요. 그때, 그때 어떻게 했냐면은 시몬 베드로가 가지고 있던 칼을 뽑아서 대사제 종을 내리쳐 오른쪽 귀를 잘라 버렸다. 그의 종, 그 종의 이름은 말코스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르셨다. 그 칼을 칼집에 꽂아라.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신 이 잔을 내가 마셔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면서, 사실 이제 이때 베드로가 앞에서 그렇게 하고 제자들이 데리고 피신 뭐 할 수 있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 비슷해요. 근데 비슷한 거는 이 부분이 아니라 어, 뭐 잘 표현해 놓은 게 이제 사도행전이죠. 사도행전 십오 장 이십육 절을 보시면 어떤 얘기가 있냐면은, 바르나바가 바로 바오로인데 딴 건 아니고 바르나바와 바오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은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그러니까 소크라테스도 목숨을 내놓은 거죠. 난 내가 한 게 맞다라고 하면서 이제 굽히지 않았던 게 있었고, 예수님도 집어넣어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셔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면서 죽기를 각오했던 거고, 이제 사도행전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바르나바하고 바오로 역시도 목숨을 내놓고 이제 이 복음을 전하러 다니는 사람들이었고, 그러니까 이 세, 어떻게 보면 세, 세 부류인데 예수님, 소크라테스, 바르나바, 바오로, 그리고 또 여러 이, 이들의 결기들이 있었기 때문에 루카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 오늘 복음입니다. 이게 가능했으리라고 봅니다. 삼십삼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그러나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날도 내 길을 계속 가야 한다. 근데 이 이야기를 하시기 전에 어떤 얘기가 있었던 겁니까? 어, 이 바리사이들 중에 몇 명이 찾아와서 헤로데가 죽이려고 한다. 그러니까 조심해라라고 했지만 예수님께서 그 이야기를 들으시고도 삼십이 절에 뭐 이러저러한 말씀을 하시죠. 나는 뭐 내일을 해야 된다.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날도 내 길을 가야 한다. 라고 하면서 이런 어, 예수님의 목숨을 내놓은 이제 결기를 저희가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소크라테스도 그렇고 소크라테스와 이제 예수님의 이제 공통점을 통해서 봤는데 결국에는 이제 이런 이제 목숨을 내놓는 고 결기를 가지고 하셨던 것들이 예수님께서 꾸준히 이, 이 일을 돌아가시기 전까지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돌아가실 수 있게 했던 거죠. 그래서 이거 오늘 복음 말씀을 읽으면서 뭐 소크라테스를 떠올리기도 했지만 이런 것들 한번 다시 생각해 봤습니다. 올바른 대화는 무엇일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어, 소크라테스가 끊임없이 대화를 했고 예수님도 많은 사람들과 만나면서 끊임없이 대화를 하죠. 우리 오늘도 끊임없이 대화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하고 대화를 하시기도 하고 아니면 집에서 뭐 가족들과 대화를 하시기도 할 거고 아니면은 신자분들은 신자분들과 아니면 뭐 신자가 아닌 분들과 아니면 내가 있는 뭐 영업을 하시든 어떤 끊임없이 대화를 하시게 되는데 어, 목적은 제, 어, 어, 이 특별한 것보다는 과연 내가 하고 있는 대화법이 옳은 것인가 어, 좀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나는 어, 나는 이게 호탕하기 때문에 꽥, 꽥 질러요. 근데 꽥 찌르는 걸 들은 거, 꽥 찌르는 걸 싫어하는 사람은 꽥 찌르면은 대화하기 싫거든요. 예. 이렇게 얘기를 막 하고 싶은데 올바른 대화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나는 나는 이게 아 그게 안 돼. 그럼 그 얘기를 듣고 상처받는 사람도 그 얘기를 듣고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어느 정도 조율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하는 대화법이나 또 내가 하고 있는 이 대화 내용들이 괜찮은 건가? <laughs> 한 번쯤 보고 서로 맞춰나가는 작업은 필요한 것 같아요. 올바른 대화인가 내가 하는 게. 두 번째로는 내가, 내가 가지고 있는 올바른 신념과 가치에 대한 단단함을 가지고 있는가. 어, 그래서 오늘 소크라테스나 예수님 모습 통해서 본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신념과 가치에 대한 단단함을 좀 받고 아, 어, 좀 더 단단함을 가져야 되겠구나. 이런 단단함을 전할 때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요즘은 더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애들한테도 존댓말을 쓰고 한번 대화를 그렇게 중요하게 하면서 정작 어, 이렇게 진짜 중요하게 얘기해야 될 사람들과 얘기할 때 보면은 무례한 경우들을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단단한 신념과 가치를 전하되 어, 올바른 대화로 하는 게 결국에는 어, 나중에는 어, 어, 좀 음, 어떤 여지가 남겨짐으로 인해서 대화가 이렇게 어, 이, 다른 걸 발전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렇지 않으면은 단절이 돼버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시게 된, 될 텐데, 대화를 나누시게 된다면 소크라테스보다는 좀 더 부드러운 방법으로 예수님의 부드러움을 어, 우리가 모방하면서, 그렇게 하셨던 부분을 모방하면서, 아닌 부분도 있지만 그러나 이제 예수님의 부드러움을 좀 모방하면서 우리의 신념과 가치가 갖고 있는 희망을 용기 있게 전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